이 포트에 있는 바위솔들은 봄, 여름에 자구를 떼어서 화분에다가 심어주고요. 남은 아이들을 이렇게 작은 포트에다가 심어놨습니다. 여름에 저희 선반에 있는 용월하고 석연화 그런 아이들을 날이 추워서 안으로 들이면서 그 선반 공간이 비거든요. 그래서 거기다가 이 아이들을 올려놓고 겨울에 얘네들은 밖에서 노지 월덕할 아이들입니다. 이곳이 봄하고 가을까지 계속 용월이 있었던 선반인데요. 날이 추워지면서 안으로 들어가서 빈 공간이 되었습니다. 이곳에다가 포트에 있는 바위솔들을 얹어줄 것입니다. 포트에 심어놓은 아이들을 선반 빈 공간에 이렇게 다 얹어준 모습입니다. 일단은 여기가 공간이 비기 때문에 이 공간을 활용하려고 포트에 심어서 여기다 올려놓긴 했는데 이 아이들의 용도는 아직까지는 생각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요. 이게 자구를 많이 달고 식구를 늘리면은 저희 유치님들께 선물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요. 다들 건강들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